우선 기본 기능 기존 것부터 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포트 연결부터 하겠습니다. 연결하고 나면은 기본 모드가 시작이 되고요. 이렇게 밝기 조절 그대로 되고 볼륨 조절도 됩니다. 밝기 조절도 최소값 빠르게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버튼입니다. 일 번 버튼 누르면 모드 바뀌고 볼륨 조절되고 밝기 조절 됩니다. 다시 누르면 토글에 이어서 그리고 이 번 버튼 누르면 어, 볼륨 조절되고 됩니다. 또 누르면 기본 모드 돌아가고 일 번 모드 돌아옵니다. 또 하겠습니다. 일 번 버튼 누르면 일 번 모드 돌아가고 볼륨 조절됩니다. 다시 누르면 이 번 모드 바뀌고 일 번 모드, 일 번 모드, 이 번 모드, 일 번 모드 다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성 컨트롤로 바뀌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볼륨 조절하는 거는 이 동작과 이 동작이 있습니다. 이 동작은 소리를 줄이는 거고 이 동작은 소리를 키우는 것입니다. 어, 각 버튼은 이제 십, 볼륨 십 단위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초간 올려두면 볼륨이 줄어들게 되고 슬라이더도 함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으로 이 초간 있으면 다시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모드는 그 아까 버튼 일, 이, 삼 번과 똑같이 동작 되는 걸 했는데요. 움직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커서를 일 번 모드에 두 개 이상 올려두면 기본 모드랑 일 번 모드 toggle이 됩니다. 왔다 갔다 됩니다. 그리고 모드 이 번에 두면은 이 번 모드 되고 여기서도 볼륨 조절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사 번 모드도 껐다 켜는 거 되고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한번 끝까지 꺼보겠습니다. 다시 켜보겠습니다. 사 번 모드 켜면 기본 모드 되고 이 번 모드 되고 일 번 모드 되는 걸 확인합니다. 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기 동작은 이 동작과 이 동작이 있습니다. 이 동작은 어, 증가시키는 거고 이 동작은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sketch 닷 제이에스 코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기존 기능에 있던 코드이고 여기는 이제 vision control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새롭게 구현한 코드입니다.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역 변수 선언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비슷하게 그대로 있고 이 밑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 새로 추가한 변수, 선언된 변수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손 인식 관련, 여기는 이 네모 박스들은 이제 주기 컨트롤하는 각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네모 상자를 말하고요. 여기는 주기와 볼륨 관련된 변수들, 그리고 여기는 엘이디 주기 마찬가지로 관련된 변수들입니다. Preload 부분에서는 엠피쓰리 파일 똑같이 load하고 추가된 부분은 hand pose를 데려오는 코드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got hands에서 모델을 얻어왔고 다음 setup 함수에서는 크게 차이나는 부분이 없습니다.
바로 draw로 넘어가면 이 부분은 그대로 거의 비슷하고 어, 이 부분에서 이제 기존의 신호등만 나타내다가 옆에 비디오 화면을 나타내기 때문에 센터로 하면 그 전체 캔버스의 중앙에 와서 위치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이 사백은 그 크기가 달라진 점을 고려해서 수정한 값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노래 제목 위치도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불러오고 여기는 바로 슬라이더 값 변경해서 아두이노로 보내는 곳으로 넘어갔었는데 여기선 이제 추가적으로 뒤에 많은 코드들이 있습니다. 어, 이미지 불러오고 여기는 세 개의 그 주기 버튼을 먼저 생성한 후에 볼륨 버튼도 draw 안에서 계속 그리고 색깔 버튼도 그리게 됩니다. 아, 이것은 주기 버튼이 아니라 모드 버튼입니다. 주석이 잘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더 값 계속 나타내고 손이 인식되고 있다면 계속 실행하는 코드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색깔 버튼 관련된 코드 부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영 점 일 초 이상 되고 있다면 이 함수로 넘어가서 주기, 각 엘이디 색깔의 주기를 늘리거나 줄이는 부분에 관련된 코드이고요. 여기는 이제 모드 관련된 부분으로 모드 상자 안에 커서가, 커서가 위치하는지 안 하는지 이제 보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그 select 된 모드에 따라서 볼륨을 변경하거나 모드를 변경하는 코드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볼륨과 모드를 컨트롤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이제 주기를 컨트롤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볼륨을 조절하는 함수 부분입니다. 손이 감지되지 않았으면 바로 종료를 하고 손이 감지됐으면 이렇게 특정한 손동작에 대해서 볼륨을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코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거를 바로 밑에서 볼륨 조절을 적용시키고 음악이 바뀔 때도 그 볼륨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코드를 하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기를 조절하는 함수입니다. Hand pose 기능을 이용해서 엄지, 검지, 중지를 이용했고 반전된 좌표를 적용해서 거리를 계산한 후에 특정 조건이 되면 백씩 주기를 감소시키고 또 특정 포즈 조건이 만족되면 백씩 증가시키게 했습니다. 그거를 슬라이더에서도 바로 유아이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 코드를 적어주었고 change slider를 불러서 그 변경된 값을 아두이노로 보내는 코- 코드입니다. 이것은 버튼을 계속해서 그리기 위해서 만든 함수이고 원을 그리게 된 원을 그리는 함수입니다. 이거 draw button draw button이 여기서 이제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 밑에 손동작으로 아두이노 구경하면 전송하는 코드인데요. 여기는 이제 기존에 있던 거랑 같은 비슷하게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이 부분에 있던 코드가 이제 이 부분에서 같이 적용할 수 있게 조금 수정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두이노에서 받은 데이터 처리하는 건데 또 딱히 변경된 부분은 없습니다. 신호등 유아이 계속해서 나타내고 밝기, 모드, 텍스트 다 비슷하게 그대로 있고 포트 연결하는 부분, 뭐 아두이노에서 데이터 읽어오는 부분 모두 비슷하게 나머지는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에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이제 이 부분이 추가, 이 부분을 추가했습니다. 주기를 이제 피파이브에서 받아와서 업데이트하는 건데 이 부분이 이제 모드 변경하는 걸 하려고 추가된 부분입니다. 모드하고 그 뒤에 따라오는 문자열을 보고 이제 그게 영이냐 일이냐 이냐에 따라서 동작하도록 하는 코드를 추가했습니다. 이 버튼 인터럽트 함수들을 저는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이면은 일 번 버튼 인터럽트를 사용해서 똑같이 일 번 기능을 켜거나 기본 기능으로 돌아가는 기능을 하게 되고, 일이라는 문자열을 받으면 이 번 인터럽트 기능과 똑같이 이 번 기능 켜고 기본 기능 켜고 하는 걸 똑같이 되도록 했고, 이라는 문자열을 받으면 삼 번 인터럽트에서 기본 기능을 껐다 키는 이 부분 코드를 똑같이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이 부분만 이제 추가됐, 변경됐다고 메인 파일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덱스 닷 에이치티엠엘에서는 별로 크게 변경된 부분은 없습니다. 라이브러리 파일은 조금 비슷한 필요한 파일들만 똑같이 로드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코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